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실 때 축복하겠습니다. 세상이 감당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세상이 감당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예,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분이라는 것은 나쁜 말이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의 믿음이 좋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 표현은 제가 만든 것이 아니라 오늘 38절 말씀이죠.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수많은 시험과 환난이 있어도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함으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오전의 말씀에 이어서 오후에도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나의 안전지대가 어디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품 안 외에는 안전지대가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나를 지켜주지 못하고 사람이 나를 지켜주지 못하고 그리고 나의 직장이 또 내가 다니는 학교가 또 내가 생각하는 그 누구라도 그 무엇으로라도 내가 보장받고 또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한재와 풍재와 인재, 또 정신적인 어려움, 또 영적인 도전, 이데올로기의 그런 도전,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위협하죠. 우리가 교회 문을 열고 나가기만 하면 사단은 우리를 괴롭히고 교회 안에서의 은혜를 가정에서 쏟아버릴 수도 있고 또 주차장에서 쏟아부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식당에서 이미 쏟아부으셨을 수도 있고 교회에서 은혜만 받고 그 은혜만 가득가득 내 마음에 채우고 일주일을 살면 좋을 텐데 사람을 만나면서 은혜를 쏟아버리고 잊어버리고 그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신앙의 안전지대로부터 도전하는 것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우리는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희롱과 채찍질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과 심지어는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 여기서 톱으로 켜는 것, 이 시험을 당하여 순교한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를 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그런 시험과 칼에 죽는 것, 이런 등등의 시험 중에서도 신앙을 굽히지 않은 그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인데, 그러면 이분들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세상이 감당치 못할 그런 신앙의 위인들이 되었나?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의 성도들은 어떤 힘을 받았기에 이런 사람들이 되었는가? 첫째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힘이 예배에서부터 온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힘은 예배에서 옵니다. 오늘 이 11장 말씀 우리가 처음부터 읽진 않았지만 11장 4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하나님께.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가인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실패했고 아벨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에 무슨 실패와 성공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실 수 있지만 있어요. 예배에 실패와 성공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를 온전히 드릴 때 그 예배는 성공적으로 드렸다라고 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산만하고 또 마음과 생각이 다른 곳에 가 있고 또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한 채 내 안에 감정을 다스리지 못함으로 흥분 상태에서 드리는 그런 예배, 그런 등등의 예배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예배에 실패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예배로 인하여서 어떤 분은 예배의 힘을 얻으실 거고 어떤 분은 예배로 인하여서 오히려 힘을 소모하고 소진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참 이 예배라는 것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주일에 딱 한 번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분들은 더 그 예배에 집중하고 은혜 받기 위하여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때 영적으로 충만함을 입지 않으면 한 주 동안 살아갈 때에 그 힘이라는 것이, 예배의 힘이라는 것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워질 수 있어요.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고 거룩해지는 순간이고 또 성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신앙의 도리이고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배 속에는 찬양과 기도가 있고 말씀과 감사가 있고 헌신과 응답이 있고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고 하나님께 우리는 예배를 올려드리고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래서 그 만남의 장소가 이 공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마음의 치료를 얻고 새 힘을 얻고 그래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그 믿음의 위인들은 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었어요. 두 번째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의 힘은 순종에서부터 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의 힘의 근원은 순종입니다. 예. 히브리서 11장에 나타난 신앙의 위인들은 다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까 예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배보다도 어쩌면 순종이 더 먼저인 경우가 있어요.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에 보면은 사울이 이러한 실수를 하여서 사무엘의 책망을 받죠. 우리 같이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것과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그러니까 사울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아말렉과 전쟁을 하였는데, 내가 너에게 아말렉을 붙여줄 테니 아말렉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에 방해하였던 족속들이니 내가 벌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그들을 다 죽이라 라는 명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의 짐승이나 사람이나 모든 것들을 다 멸하여야 할 텐데, 그런데 자기가 볼 때에 좀 병들고 좀 약한 그런 짐승들은 다 죽이고, 좀 싱싱하고 좀 쓸만한 그런 제물이 될 만한 또는 내가 키우고 싶은 그런 짐승들은 다 살리고, 결국 아말렉의 왕인 아각도 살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전쟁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여 내려보니까 짐승들이 막 여기저기 울고 있고 또 아각 왕이 기뻐하면서 막 춤추면서 내려오고 그러는 모습을 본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 멸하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오늘 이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한 거죠. 그러면서 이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공급받는 힘의 근원인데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순종의 또 다른 종류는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이 그런 것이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에 하나님의 명령에 의지하여 순종하여 떠났는데 어디로 갈 바를 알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떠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여 움직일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방향과 그 기간을 알려주시지 못할 때가 않을 때가 있는데, 근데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될 것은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때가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거죠. 비록 내가 생각할 때 옳다고 생각하는 그 일, 그 일이 하나님의 뜻에 위배될 때에 나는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됩니다. 내가 가는 길이 내가 볼 때 옳다 생각될 때 하나님께 여쭤보았더니 아니라고 하시면 그냥 내 길을 멈추어야 하는 것이죠.
내가 판단할 때 나에게 많은 손해가 있는 것 같은 그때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그 또한 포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가진 두 번째 힘이죠. 세 번째 힘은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의 힘의 근원은 믿음입니다. 아멘. 본문의 성도들이 부귀와 명예와 권세 앞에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24절, 25절, 26절 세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그러니까 모세에게는 출세할 수 있는 여러 길이 있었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포기했는데 첫째는 공주의 아들로서 이집트의 왕자로서 사는 것을 거부했다. 그리고 그에게는 많은 보화와 재물들이 눈앞에 있었는데 그 모든 것 또한 포기했다. 왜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으므로 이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한 겁니다. 그리고 상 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의 힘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의 대표격이 되는 사람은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에 대해서 창세기 5장 24절에 이렇게 소개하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에녹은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야, 너가 그 땅에서 사는 거나 내 품에 안겨서 나와 함께 거하는 것이나 똑같겠다. 그러면은 너는 그냥 오너라 해가지고 데리고 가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도 이렇게 에녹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죠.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않게 하셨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그 증거가 뭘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람이라는 증거이기도 하고 또 힘이기도 합니다.
에녹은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을 맛보며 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맛보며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거양교회 성도님들은 다 그런 분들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으므로 세상이 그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벌써 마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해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고요? 첫째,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기 때문에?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였기 때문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셋째는 부귀와 명예나 권세 앞에 무릎 꿇지 않고 그냥 초개와 같이 자신을 버릴 수 있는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넷째는 하나님과 무엇을 했기 때문에요? 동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배와 순종과 믿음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지녀야 할 영적인 덕목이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세상도 우리를 함부로 못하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세상의 권세에 무릎을 꿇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혹시라도 악한 영들의 유혹을 받아 넘어진다 하더라도 빨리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는 영적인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